안녕하세요. 골프클럽H 팀플로라 프로골퍼 정서빈입니다. 많은 분들이 헤드업만 하지 말자 이 한 가지 생각만 가지고 라운드에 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이 한 가지 생각인데도 불구하고 헤드업은 고쳐지지 않는 고질병 중 하나입니다. 제가 이 헤드업을 방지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연습 방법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드라이버 티샷이 사용하는 이런 롱티를 준비해 주시고요. 이 티를 물고 어, 볼과 함께 보면서 볼을 치도록 할 건데요. 어, 어드레스를 서신 후에 티의 연장선상, 이 연장선상 위로 볼을 주시, 같이 바라보며 스윙을 해줍니다. 이런, 이런 방법으로 꾸준히 연습하게 되면 볼을 보는 집중력이 높아지는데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.